여기 있는 오다이바야? 어? 여기 이름이 오다이바야? 오다이바야.
아, 이게 뭐야? 이 추운 날에 반팔은.
쓸데없는 팩이란 이런 거죠. 어우, 추워.
반동분자 진짜. 아, 찍지 마. 왜 찍는 사람 찍어?
무슨 소리야? 나도 지금 저기 찍고 있는데.
아니, 얘.
아, 뭐야 이거? 야, 나도 같이 찍을래. 에이, 맞대응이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아잼스.
<laughs> 아, 창피하다.
자, 저희는 지금 일본의 오다이바에 와 있습니다. 자, 지금 바다 보이시죠?
네.
아, 여기 해변과 도시가 또 이게 융합되어 있는 참 신기한 곳입니다.
네. 네.
자, 저희 여기서 예능을 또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바다 하면 떠오르는 예능이라 하면 몇 가지 없잖아요.
네. 그렇죠. 시합을 통해서 승자는 로봇 댄스 레스토랑을 가게 되어 있고요.
네. 우와! 그렇죠.
무려 12만 원입니다.
우와!
네, 12만 원. 네.
딴딴딴딴딴.
진짜 아, 창피하다. <laughs> 자, 그리고 패배자는 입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첫 번째 게임은 여기서 일단은 달리기를 할 건데요.
아, 저는 괜찮겠냐, 달리기?
에?
달리기?
아, 달리기 뭐 저는 이제 14초, 13초.
빠른데? 저는 육상 권유도 받았던 사람이에요.
아, 정말요?
아, 그럼요.
라마는?
저는 최고 잘 뛴 게 17초?
17초.
17초 되게 느린데?
되게 느린데?
정말 느려요.
야, 너는 내가 제끼겠다.
어라 어라.
야, 그리고 준재이는?
전성기 때.
16, 17초 하지 않았을까요?
아, 뭐야?
왜 되게 느려?
허접하구만. 정크는?
네?
야, 옥동은 몇 초 정도 달려요?
저도 한 15초 나올 거예요. 15, 14.
그럼 지금 봤을 때는 인썸, 저, 그 다음에 옥독이 아마 1등을 할 것 같은데 저희가 로봇 댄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laughs> 지금 팀이 어떻게 되는 거죠?
뭔지 궁금해.
라마, 고담, 정크, A팀, 네, 준제이, 인썸, 오키도키,
A팀, B팀.
야, 하체비만들이랑 하는구나. 좋아, 좋아.
꼴찌는 면했다.
나는 밸런스 배치를 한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옥독하고 일단 인썸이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준재이는 입수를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입수?
예.
아, 근데 탈락자, 그러니까 꼴찌가 바로 입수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꼴찌끼리 또 데스매치를 합니다.
아, 그래요?
아, 데스매치를 합니까?
아, 그럼 한 번의 기회는 있는 거네.
그렇죠. 우리가 아는 고전 게임 있잖아요. 오줌 싸개라고 하죠.
네.
모래 훔치기 게임.
아,
마침 요 밑에 깃발이 하나 있어요.
네.
네, 저희 ADBC 이제 일본 전용 깃발인데 모래를 뺏어서 요거를 이제 안 쓰러뜨리고 모래를 잘 뺏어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
아, 그래요.
오줌 멀리 싸는 게 아니라?
그럼요.
가장 가난한 게임이네요.
네.
자, 그러면 저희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Wow! Go!
Wow!
자, 1번 레인 고담 코리아.
달리기 뭐 저는 이제 14초, 13초.
빠른데? 네?
되게 느린데? 아, 뭐야?
왜 되게 느려?
허접하구만.
2번 레인 라마.
최고 잘 뛴 게 17초?
17초.
되게 느린데?
되게 느린데?
3번 레인 장크장크장 유튜버.
나는 대지의 여신 가이아에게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럼 준비된 선수부터 스타트! 스타트! 네, 빠른 속도로 달려옵니다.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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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옵니다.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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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옵니다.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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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
야, 너는 내가 제끼겠다.
하나 라마 일단 1번만, 1번만, 1번만. 아, 2번 레인이 승리했습니다. 꼴등은 장크. 장크가 꼴찌로 가게 됐습니다.
1번 레인 오키도 스박. 아, 저 자신감.
자, 옥독은 몇 초 정도 달려요?
저도 한 15초?
옥독이 아마 1등을 할 것 같은데.
2번 레인 준제이. 그는 과연 몇 초에 달릴 것인가? 유력한 꼴찌 후보죠.
16, 17초 하지 않았을까요?
그럼 옥독하고 일단 인썸이 가는 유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입수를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리고 유력한 1위 후보 3번 레인 인썸. 네. 자, 세 분 준비. 시작!
왜 밀어? 반칙패 아니야?
꼴찌 확정! 저기 육상 제안을 받았다면서요?
야! 반칙패 아니야?
뭐가 반칙패야? 얘가?
하지 말라는 소리.
돼지가?
아니, 야, 이런 거 어딨어?
<laughs>
아, 다리 아파. 아이씨.
저런.
아,
머리.
인썸 진짜 빠르더라. 넘어지는 게 너무 빨랐어. 구르는 게.
야, 빛보다 빨리 넘어진 것 같아. 야, 뭐가 덤프트럭이 왔어. 위치로 올리려는 순간에 뭐가 왔어.
뛰려고 하는데 얘가 너무 뛰는 거야. 웃겨. 뛸 수가 있나 이게.
그렇게 이기고 싶었냐, 로봇 댄스?
유튜브의 세계는 험하다고.
그렇게 로봇 댄스가 보고 싶었어?
자기 분량 자기가 챙기는 거야.
나름 12만원짜리예요.
그럼요. 그래서 이악 물고 뛰었는데.
네, 그럼요. 그럼요.
아.
자, 신주쿠의 명물이라는 로봇 댄스를 한번 라마와 준제이가 보러 갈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뭐야 이게. 그래, 반칙패 없어요?
승자 반칙패, 그런 게 어딨어요. 예능에 그런 게 어딨어요.
1등이야.
상을 더 줘도 지금 모자랄 판이에요 지금.
그럼.
그러니까.
<laughs> 자, 그러면은 저희 이제 4명이서 이제 모래 뺏기 게임 이거 해야 되는 거잖아요.
오줌 싸기, 오줌 싸기.
오줌 싸기. 한 명이 걸려서 입수를.
그 사람이
아마 네, 여기 들어가면은 일단은 경찰분들이 출동을 하실 겁니다.
스타 되겠네, 스타.
<laughs> 네, 네, 원래 입수 금지인데요.
아, 그래요? 입수가 안 돼요?
네, 경찰에 잡혀가든지 아니면 그 입수에 준하는 뭔가 행위를 하시든지.
그러면은 우리
등목 갑시다.
등목 말고 상체 까고 발만 담그죠, 발만.
발만 상체를 까고?
아니 잠시만.
상체 까고.
아니면
잠시만. 여기서 상체 까는데 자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아, 전 자신 있죠.
아이사람이 요즘에
아니, 자기 주트레인이라고 하잖아 맨날.
<laughs> 아, 그럼. 자, 그러면 이번 게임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야, 정신 차리자 있어.
자, 이 모래성 뺏기, 뭐 오줌 뺏기, 뭐 오줌 싸기, 오줌 싸기 한번
오줌 싸기.
나이 31하고 고일본에서 이거 뭐 하는 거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럴 때도 있죠. 예, 그렇죠.
31니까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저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내가 손이 좀 섬세하지 못해가지고 일단은 얍삽하게.
와, 초얍삽이다 정말.
야, 이씨.
야, 그래도 모래가 이게.
어?
어이씨. 너무, 서운하죠.
한국 모래랑 달라?
그래.
이게 그 부드러운 모래는 아닌 것 같아요.
부드러운 모래는 아니네. 자, 정크.
아, 시계 방향입니까? 저는 좀 스킬을 써서 한 손으로. 한 손으로.
나한테 뿌리는 거 아니지?
아니야. 이렇게.
뭐야? 오야! 야, 이거.
이렇게.
야.
이거 의외로 단박에 끝나겠는데?
그러니까.
아니, 이런 건 내가 완전 전문가잖아. 뭐 있잖아. 이런 게 있다고.
아, 이거 안
이런 게 있다고.
아, 이거 언제 끝나나요?
아, 이게 더 약속하네.
아,
자, 옥독.
아, 흘렸어.
아, 야, 이제 승부야, 이제
흘렸어.
아하.
승부야.
오키도키 빠뜨리고 싶은데.
의외로 빨리 끝날 수도 있어.
오!
짱크 짱크 짱크.
이럴 때도 간보는 스킬이 근처에서.
하지마.
오!
왔다, 왔다.
내가 오키도키 쓰러뜨린다. 내가 손가락으로 너는 죽었다. 자, 일단 봅니다. 메스 들어갑니다. 뜸뜸 뜸뜸 뜸뜸.
뜬뜬 뜬뜬 뜬.
야, 손을 뺄 수 없어.
야,
손을 뺄 수 없어.
오, 야!
안 쏘지 마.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자, 좀 깎아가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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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방법을 몰라, 방법을.
아니, 너무 약속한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침 발라, 침 발라? 오늘 안에 끝나니?
야, 쓰러질 거야. 빨리 해! 뭐 하는 거야?
저는 가치관이 확실해요.
오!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인썸이 만든 무덤입니다.
이거 어떡하냐?
인썸이 만드는 무덤.
어디로 쓰러지나, 이거?
내가 반드시 너를 보내리.
잠깐만. 여기 있어.
야, 손 치워, 손 치워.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봤어, 봤어, 이거 단 거지.
아니야.
야, 이거 깃발 났어.
단 거지.
깃발 났어.
안 거야, 안 거야,
봤어.
깃발이.
아니야.
야, 이거 쓰러 넘어가야지, 이거.
야, 끝났어. 이거 뭐야, 이게.
깃발 났다고.
야, 비디오 판독, 비디오 판독.
다 한 거야, 이거.
아니, 깃발이 났다고, 여기.
다 했다고.
꽂혔잖아, 꽂혔잖아, 여기.
이거 억울할 게 아니야. 이 몸 이 하나가 이거거든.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아, 자, 옷 통과서 준비하고.
끝났네. 아이.
자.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touch.
하지 마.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잡어, 얘 잡어, 얘 잡어. 얘 잡으라고.
아, 엄마.
일로 와.
아, 하지 마. 아, 하지 마.
얘들아 빨리 벗겨. 자, 양말 벗으시고요.
야, 우리 가수한테 이래도 되는 거야?
엄마. 양말 벗으시고요. 벗으시고요.
여기까지 하시고요.
아유, 야,
말만 담그고, 말만 담그고.
운동 좀 했어.
아, 이거 뭐야 이게?
말만 담그고, 말만.
어디가?
됐어. 발 담갔고, 발 담갔고. 몸매 좋네.
별빛이 내린다.
자, 박수.
박수, 박수.
야, 역시 예능의 신이다.
아, 오늘은 살렸다.
그럼.
오늘 혼자 다 했다.
자, 이거 신혼보호를 위해서 선글라스 끼워줄게.
야, 너무 늦은 거 아니야? 선글라스 끼고. 자.
I believe I can fly.
아, 야, 일단은 마무리 <laughs> 소감 한번.
마무리요?
마무리.
이렇게 마무리요?
영상 엉망으로 만들고 마무리요?
자, 저희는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잼스 감사합니다.
상쾌하진 않습니다.
아, 상쾌하지 않아요? 그렇군요.
지금 잘 수 있으면 한 24시간은 더 자고 싶네요. 아무것도 안 하고 일주일 넘게 자고 싶어요. 아니, 저것은 아이, 이렇게 가까이 잡어 자꾸.
ADBC.